안녕하세요. 저는 한양대학교 금융경제학과에 합격한 이동훈입니다. 저는 원래 이공계 학과에서 공부를 하다가 뒤늦게 경제학과로 진학하고 싶어서 편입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재수보다 편입을 결심하게 된 이유는 두 가지 측면 때문인데요. 첫 번째 이유는 시간적인 측면입니다. 재수의 경우 합격을 하게 되면 1학년부터 다녀야 되는데 편입의 경우 3학년으로 입학하게 되어 2년이라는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편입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 두 번째 이유는 위험성 측면인데 재수의 경우 수능에 하루 만에 시험을 치기 때문에 너무 위험성이 크다고 생각했고, 편입의 경우 학교들마다 시험이 있기 때문에 한 학교만 잘 봐도 그 편입에 합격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편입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 네, 한양대학교 시험의 경우 전공이나 면접 평가 없이 영어 시험과 전적대 성적만 반영하므로 영어 시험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 특히 한양대학교 영어 시험의 경우 문법이나 어휘의 비중이 거의 없고 독해와 논리의 비중이 크므로 시간적으로 압박이 클 수가 있습니다. 저는 다양한 독해와 어려운 독해들을 많이 풀어보고 항상 시간을 조절해서 푸는 습관을 가졌는데, 그래서 한양대학교 시험에서 시간을 잘 조절해서 풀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실제 시험에서 평상시에 풀어봤던 지문이 나와서 쉽게 풀 수 있었고, 그것 때문에 한양대학교에 합격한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김영편입 학원을 다니면서 스케줄 관리 측면과 정보적인 측면에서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. 수험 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은 점점 처음에 다짐했던 마음과 달리 점점 게을러지고 느슨해지는데, 그때마다 담임 선생님께서 전화해 주시고 잘 챙겨 주셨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공부 흐름을 끊기지 않고 열심히 공부해서 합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정보적인 측면에서 많이 도움을 받았습니다. 김영편입 학원에는 전공 자료나 면접 자료, 그리고 합격자 데이터 점수 등이 있는데, 그것을 통해서 편입 원서를 지원할 때 전략적으로 지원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9월쯤에 슬럼프가 찾아왔습니다. 평상시에 잘 읽히던 영어가 읽히지도 않고 시험 점수도 10점 이상씩 떨어졌습니다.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어렵게만 공부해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.
어려운 문제들과 쉬운 문제들을 섞어서 공부하면서 저는 슬럼프를 극복하려고 노력했고 또 과목들을 번갈아 가면서 영어에 대한 싫증을 줄이려고 노력했습니다. 그렇게 하면서 다시 영어에 대한 감을 찾을 수 있었고 슬럼프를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. 제가 처음에 가족들이랑 친구들에게 편입을 도전해 보겠다고 말했을 때 주위에서 편입은 인원도 조금 뽑고 많이 어렵다고 들어서 많이 걱정을 했었습니다. 하지만 잘 학원에 등록해서 잘 짜여진 커리큘럼 하에서 공부하다 보니 성적도 오르고 제가 원하는 대학교에 합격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. 그리고 제가 원하는 대학교에 최종 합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만약 편입을 고민하시는 분이 있으시다면은 편입을 도전해 보셨으면 합니다. 만약 1년 동안 정말 열심히 공부한다면 꼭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. 꿈을 향해 도약하라! 김영편입 화이팅!